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경기도 동두천시의 어, 정말 흥미로운 시도를 좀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이게 전국 최초로 보호수 투어 지도라는 걸 만들었다는 소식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오래된 나무 몇 그루를 알려주는 뭐 그런 지도가 아니라 지역을 좀 새롭게 보게 만드는 열쇠가 된다, 이런 이야기더라고요.
네, 맞아요. 단순히 오래된 나무 소개를 넘어서는 거죠. 이걸 통해서 어떻게 그 지역의 역사, 또 생태, 그리고 주민들의 삶까지 연결했는지, 그리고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이라는 게 뭘까, 이건 좀 생각하게 만드는 사례라서 주목할 만합니다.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이요?
네, 어쩌면 동두천의 이 지도가 보여주는 건 음, 아주 거창한 그런 개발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그걸 알려주는 걸 수도 있겠네요.
그렇군요. 그럼 이 보호수 투어 지도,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자료를 보니 동두천에 보호수가 서른여섯 그루나 있다는데 이걸 다 담은 건 아니고요.
네, 전부는 아니고요. 그중에서도 좀 상징성이 높다고 할 만한 여덟 곳. 예를 들면 뭐 천년 된 은행나무라던가 아주 오래된 느티나무 같은 곳들을 좀 엄선한 거죠.
아, 상징성 있는 곳 위주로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건 그냥 위치만 딱 알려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위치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면 어떤?
그 각 나무마다 얽혀있는 역사나 뭐 전해 내려오는 설화, 주변 정보까지 다 담아서 하나의 이야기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나무가 아니라 음, 살아있는 유산으로 접근한 거죠.
살아있는 유산이요. 와, 접근 방식이 흥미로운데요. 아, 그리고 큐알코드 이야기도 있던데요.
네, 맞아요. 그 점도 눈에 띄죠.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딱 찍으면 바로 관련 정보, 뭐 역사라든지 영상, 심지어 음악 같은 디지털 콘텐츠까지 볼 수 있게 해놨어요.
오, 영상이랑 음악까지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젊은 세대나 또 아이들하고 같이 오는 가족 단위 방문객들한테는 훨씬 매력적이겠죠.
확실히 그렇겠네요. 그냥 정보만 보는 것보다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정보를 그냥 일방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직접 뭔가 경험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인 거예요. 스탬프 투어라든지 아니면 미션 같은 걸 수행하는 탐방 형식, 이런 걸 넣어서 직접 참여하고 즐길 거리를 만들었다는 점이 좀 특징적입니다.
아, 스탬프 투어 같은 거요?
네, 단순히 보는 관광이 아니라 이제 하는 관광을 좀 지향했다고 볼 수 있죠.
그런 노력들이 그럼 어떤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걸까요? 그냥 관광객 좀 더 모게 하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물론이죠. 우선 다른 도시에는 없는 동두천만의 차별화된 생태 역사 테마 관광을 만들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게 요즘 여행 트렌드하고도 잘 맞아요.
아, 그 지역만의 깊이 있는 문화를 체험하려는 수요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런 수요에 잘 부응할 수 있고요. 또 그 김승호 의장 언급처럼 접근성 좋은 곳 위주로 선정을 해서 주말에 가볍게 나들이 가거나 학생들이 자연학습 장소로 활용하기에도 좋게 만들었고요.
방문객들이 와서 그 나무들 보고 이야기 듣고 하다 보면 머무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겠네요. 그럼 뭐 주변 카페나 식당 같은 지역 상권에도 도움이 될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경제적인 효과도 분명히 기대할 수 있고요. 근데 저는 그것 말고도 지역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도 좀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공동체요? 어떤 식으로요?
예를 들면 주민들이 직접 그 보호수 관리에 참여한다거나 아니면 방문객들한테 나무 이야기를 해주는 스토리텔러로 활동하는 식으로요. 이게 잘 되면 주민들 스스로가 지역에 대한 자부심도 커지고 뭐랄까 공동체 의식도 더 강해질 수 있거든요.
아, 주민 참여를 유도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지속 가능한 관광 모델이 될 수도 있고요. 도시 전체의 어떤 친환경 이미지 같은 걸 높이는 데도 기여할 수 있겠죠.
어떤 칼럼에서 이걸 피부감이 있는 정책, 체감 정책에 아주 좋은 사례로 꼽았던 내용도 봤어요. 이게 무슨 거창하고 추상적인 그런 행정이 아니라 시민들이 진짜 일상에서 직접 느낄 수 있는 변화를 만든다는 의미겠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아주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는 개발 방식이 아니라 이미 우리 주변에 있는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고 거기에 공감하는 방식으로 접근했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개발이 아니라 발견과 공감. 이 지도가 나오기까지 임현숙 시의원이라는 분이 삼 년 동안 노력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잊혀가던 자산을 일상과 경험으로 돌려드리고 싶었다는 그 말이 참 인상 깊던데요.
네, 저도 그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정책을 만드는 사람의 그런 공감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죠.
네네.
단순히 그냥 목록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정말 시민의 눈으로 어떻게 하면 이걸 더 쉽고 재미있게 다가갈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한 흔적이 보여요. 뭐 아까 말한 큐알코드 도입이라든지 아니면 동선을 좀 쉽게 짠 거, 또 컨텐츠 자체를 보기 쉽게 만든 것들, 다 그런 고민의 결과죠.
아, 사용자 입장에서 많이 생각했군요.
그렇죠. 칼럼에서 언급된 정무감이라는 표현도 아마 그런 맥락일 겁니다. 단순히 정책 내용을 아는 걸 넘어서서 시민들이 이걸 실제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할지를 이해하는 그런 감각 같은 거겠죠.
듣고 보니 정말 단순한 안내 지도가 아니네요. 어떻게 보면 교육, 또 지역 정체성, 그리고 관광까지 다 연결하는 일종의 플랫폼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보여주기식 껍데기 행정이 아니라 뭔가 진심이 느껴지는 숨결 행정의 좋은 예시랄까요?
네, 정확합니다. 아주 작지만 깊이 있는 시도가 도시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잘 보여주는 사례죠.
꼭 뭐 엄청나게 거창한 사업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지역의 정체성을 살리고 주민들의 공감을 얻는 방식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음, 생각해보면 여러분 주변에도 동두천의 보호수처럼 오랫동안 그 자리를 지키면서 뭔가 특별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 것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죠. 그게 꼭 오래된 나무가 아닐 수도 있어요. 뭐 낡은 골목길일 수도 있고 작은 가게일 수도 있겠죠.
네, 맞아요. 오늘 동두천 이야기가 어쩌면 우리 주변의 그런 숨겨진 가치들을 한번 다른 눈으로 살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거창할 발견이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그냥 우리 동네의 무언가를 아, 저게 저런 의미가 있었구나 하고 새롭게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일상이 조금은 더 풍요로워지지 않을까요?
네, 정말 그렇겠네요. 잠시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고 주위를 한번 둘러보는 시간, 동두천어 사례가 여러분께 그런 시작을 위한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